가평군 농업기술센터 입주자 이광수 어르신의 소개로 가평군 농업기술센터에 왔습니다.
가서 남도로 꽃을 제가 이제 계속 가꿔서 봄꽃 여기 이제 두 번을 하니까 딴 데는 원래 축제를 하면 봄이면 봄 한 번 하고 가을이면 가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봄, 가을 두 번을 하니까 좀 어떻게 순리를 역행을 해서 심어야 되니까 좀 어려움이 있죠.
예. 예. 사진이 더 이뻐.
예. 하면서 이제 테마를 이제 곧
가평군에서 무인도였던 자라섬에 아름다운 꽃을 심어 관광지를 개발했습니다. 청심빌리지에서도 화원을 개발하여 어르신들을 위한 아름다운 휴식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벽화를 예, 그린 거죠. 예. 작년에는 호랑이라서 여기 보면 검은 호랑이를 그렸어요.
다 이쁘다. 대신에 백일홍.
그러니까 봄꽃, 가을꽃 지고 나면 이제 가을이 피고 내년에 또 피는 거지 이건 다.
이야.
이렇게 아주 야생화 종류로 섞어서 이렇게 법인면이나 이런 데 이렇게 심으면 좋죠.
이거 괜찮네. 야생화 좋죠. 예, 예.
이렇게 이제 이건 봄꽃이고 가을꽃은 이렇게 가을에 또 피고 가을에는 그 백일홍 이렇게 테마를 해서 심죠.
백일홍. 예.
가운데가 중도, 여기가 남도, 그 다음에 저 개발하지 않은 데가 동도.
아, 그렇게 네 개선이 돼 있구나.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돼 있거든요. 네.
그 뭐냐 그래서 이게 불꽃이라 그래서 내 얘기를 해줬거든.
예.
가평군의 일지이신 이광수 어르신 덕분에 가평군 농업기술센터 소장님께 좋은 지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세요.
친환경 안정성 분석 시 토양 및 중금속, 가축 분뇨 등 2,500건의 환경 물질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요새는 소똥 같은 거 그냥 밭에 못 버려요. 중금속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받아야 돼. 퇴비를 다 검사를 해야 돼요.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적정 이렇게 그냥 논에 부족한 게 엄청 많은 거지.
그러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 얼마라고 예, 이름 딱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토질이 안 좋군요.
토양 검정 시 각종 토양 검사를 할 수 있는
장비만 해도 여기 한 5, 60억 가치가 돼요. 여기하고 저쪽 하면.
여기는 토질 연구하고 물 연구하고 또 다른 거예요.
현미경 등의 전문 장치가 있습니다.
물은 저쪽에 또 있어요.
저쪽에 물 연구소 따로 있고.
물 따로, 농약 따로 다 저기 있고, 여기는 토양에 관한 거. 과학적으로 안 하면 여기는 이제 미생물을 활용해서 농사에, 여기 친환경 농사를 하면 농약을 못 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농약을 안 쓰고 농사를 질 수 있는 기반 시설을 저희가 다 해놓은 거예요. 친환경 하는 사람 무료로 다 주는 거거든요. 요새 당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 쓰는데 우리는 이제 실질적인 원균들, 이런 균, 질화세균 이런 것들 해서 진짜 원액을 갖다 배양을 해서 다 해주는 거예요.
친환경 미생물 배양 생산센터 각종 수질 검사와 잔류농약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축산한테 가면 냄새도 안 나고 이런 것들 먹이기도 하고 몸에 그냥 수돗물처럼 그냥 가져가는 거죠.
예. 이야.
<laughs> 장비통에. 안녕하세요. 뭐 유산균, 하나는 유산균, 이건 고초균, 바실러스균, 광합성균 이렇게.
이건 뭐예요?
요게 아까 클로렐라.
그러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어서 이거는 햇빛을 봐서 녹조를 만드는 거라서 상추 같은 거에 뿌리면 그게 튼튼해져요. 그러니까 더 아주 이게 보관도 오래가고 맛도 있고. 우리 한우 같은 경우는 젖이 부족해요. 젖이 부족한데 초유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람 처음 났을 때 그 우유가 되게 중요하던 영양가가 많잖아요. 근데 그 젖소 있죠. 낙농한 젖소는 우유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남아돌아서 버린다고 그거를 다 받아서 이렇게 보관하는 거예요. 이거 냉동 보관해서 이거를 한우한테 주는 거지.
네.
한우 농가, 한우 농가들을 그렇게 하면 초유가 부족한 것들을 젖소로 한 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저장 이 실로 다 오는 거예요. 저게 만들어지면 일로 다 저장이 돼서 밑으로 다 연결이 돼요. 나방을 잡는 균, 살충균이에요.
식물 모종 비닐하우스. 자라섬에 심을 꽃모종을 온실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게 맥문동이에요. 그늘에 이 꽃 있죠.
아, 맥문동.
우리도 이번에 심었잖아. 이성철 씨.
이성철 씨 맥문동 그거 했던 거.
근데 갖다 종류가 다 달라요.
무슨 수국이에요, 이거는? 하나는.
예. 뭐 꽃이 화려한 거 색깔도 다 다르고 똑같은데 다 달라요.
근데 나무는 똑같네.
화분으로 옮겨 심은 거죠.
일 많이 했다.
그 갯꽃 양귀비라고 노란 양귀비 잉글랜드 포피라는 꽃인데 요거 씨가 보이지도 않아요. 그걸 하나씩 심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이렇게 커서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밖으로 나갔다 옮겨 심는 거죠. 이게 금영화 같은데 캘리포니아 양귀비. 원래는 요거보다 작은 거에다 심어서 이렇게 한번 옮기고 그 다음에 포트 아까 그 종이컵만한데 또 옮기고. 이게 보라색 유채. 이건 작년 지금 10월 달에 심어서 여기서 지금 5도씨 이하로 저온을 먹어야 꽃대가 나와요. 그래서 원래 이게 파란색인데 지금 저온을 5도씨 이하로 한 달 이상을 5도씨 이하에서 있어야 돼. 이것도 이렇게 하려면 수정하려면 양이 많아야 되는데 없으니까. 보라색 유채예요.
유채.
네, 뭐 유채인데 노란색이 아니라 보라색. 요새는 또 귀농하신 분들이 많아서 텃밭 조금씩 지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이 지도하기가 최고인 거예요. 시험으로 한 건데, 예, 지열.
그럼 뭐 지열입니까, 이게?
근데 효과는 없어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크게 없어. 이게 망고나무인데 망고는 지금 거의 10년 됐는데 안 열려요.
과학영농 실증시험 포장. 지열난방, 전기난방, 경유난방, 측면 보온, 자동화
왜 안 열려?
이게 덜 익었는데도 그래도 드셔보세요.
개폐 장치를 통해 온도 자동관리와 습도 유지 자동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직접 따가지고. 익은 게 하나.
직접 나무에서 따가지고 먹네요.
이게 올리고.
어떠세요?
야자나무.
싱싱하네요.
이거는 이제 러시아 마늘인데 테리 마늘인데 이렇게 큰 마늘인데 심어보려고 한번
맥주 아니야?
하나 차에다 놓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야, 여기서 기념사진 하나 찍어 먹어야 되겠다, 오늘.
가평군 농업기술센터의 기술 지도를 받으며 더욱 아름답고 살기 좋은 청심빌리지를 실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